예, 안수 집사님들에게 사랑과 격려의 박수 한 번 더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서로 잘 오셨습니다. 박수로 축복하겠습니다. 네. 저기 우리 어린이 꾸준히 출석하고 있는데 한번 박수로 축복해 주세요. <laughs> 예. 오늘 말씀은 영분별과 사랑의 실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두 가지 중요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은 하나님의 영과 거짓의 영, 이것을 분별하라 하는 메시지고, 칠 절부터 십이 절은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으라, 이 말씀입니다. 이 두 가지는 별개가 아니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참된 영적 분별력은 사랑의 실천을 통해서 입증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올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삶으로 나타내는 그러한 사람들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 첫 번째 문단에 보면 영을 분별하라고 하시는데, 일 절에 보면은 모든 영을 다 믿지 말고 분별하라, 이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일 절 한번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아멘. 이 사도 요한이 이 서신을 쓴 배경을 조금 알면 이 본문에서 왜 모든 영을 다 믿지 말고 분별하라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지 좀 알게 이해하게 됩니다. 당시에는 목회자가 이렇게 정주해서 그 교회만 섬기기에는 이 목회자가 부족했기 때문에 순회 목회자들이 있었습니다. 순회 목회자들이 복음의 진리를 가르치고 전하면서 또 단기간 머무르고 또 다른 곳으로 이렇게 가고 했는데, 그 중에는 더러 거짓 선지자들이 섞여 있어서 교회의 거짓 이 복음을 가르쳤던 겁니다. 그래서 이 알곡이 자라야 되는데 이 가라지를 이렇게 씨를 뿌려놓아서 교회가 공동체가 무너지는 이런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영을 잘 분별하라, 이렇게 지금 주의를 주고 있는 겁니다. 영적인 분별력을 가져라. 오늘날 우리는 다양한 이 사상과 가치관 속에서 살아갑니다.
아, 이 세상에는 하나님께 속한 영, 아, 우리 같이 하나님께 속해 있는 영을 가진 사람들이 있지만 거짓의 영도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영을 다 믿지는 말고 반드시 분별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영의 종류에는 어떤 종류가 있습니까? 이 영은 그 영 자체는 어 똑같은 이 원어를 볼 때 똑같은 프뉴마 해서 똑같은 단어를 씁니다. 앞에 뭐가 붙는가? 성경적으로 보면은 앞뒤 문맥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어, 해석이 좀 다양해질 수가 있습니다. 일단 영하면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영 하면은 성령님, 그분은 인격체이시고 어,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죠. 그리고 진리로 인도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십니다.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인간의 영이 있어요. 인간의 영은 어, 자기중심적이고 또 인본적이죠. 하나님보다 인간을 우선시합니다. 여기에 이제 서로 어, 이견이 있게 되는 거죠. 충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세상에 영이 있습니다. 시대의 가치관이나 사상이나 유행 등으로 나타납니다. 사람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이런 가치관들이 있습니다. 적그리스도의 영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도록 하는 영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영이 활동하고 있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영을 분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분별에 기준이 있습니다. 이 준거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세요. 이 절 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하나님의 영이 있고 안티 그리스도, 적 그리스도가 있는데 벌써 세상에 있다는 겁니다. 참된 영과 거짓 영을 구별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인정하는가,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예수님이 육체로 오셨는가? 참 인간이 되셨는가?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신가? 예수님이 참 인간이신가? 이것을 부인하는 것은 바로 이단, 거짓의 영이라는 거죠.
참된 영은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시고 우리를 위해 속죄하셨고 지금도 중보하시는 분이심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분이 참 신이요 참 인간임을 인정하는 거죠. 거짓된 영은 예수님의 성육신과 구속사역을 부인합니다. 예수님의 신성도 부인하고 예수님의 인성도 부인하고 둘 중 하나를 부인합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영지주의자들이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했죠. 교회사의 많은 이단들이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또 신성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종속관계로 보는 이런 유사한 이러한 이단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반드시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느냐를 기준으로 영을 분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그분은 참 신이시고 참 인간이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이 육체로 오신 예수님을 믿고 육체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는 참된 영을 지니고 있는 사람으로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사 절과 오 절과 육 절 읽겠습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고 이미 승리한 자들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거짓 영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거짓의 영들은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고 세상은 그들의 말을 듣습니다. 그러니까 거짓의 영과 세상은 짝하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세상과 아주 잘 지내고 세상이 좋아합니다. 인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인기가 많다고 반드시 그게 옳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도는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예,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가 듣지 않는가, 이것도 참된 영에 속해 있나 거짓의 영에 속해 있나 알게 됩니다. 거짓의 영이라는 것은 자꾸 거짓된 이러한 유사한 진리, 거짓의 이야기들을 듣고서 미혹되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영을 분별해야 되고 거짓된 영을 두려워할 필요 없이 하나님의 진리를 따르며 살아야 합니다. 거짓된 영이, 미혹의 영이 무엇인가 생각할 필요 없이 진짜가 오면은 가짜는 물러가게 됩니다.
빛이 비치면 어둠은 물러가듯이 진리의 복음을 우리의 마음속에 사모하면서 듣고 새기고 살다 보면 거짓의 영은 금방 분별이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우리의 삶에 있어서 이런 예, 거짓의 영을 참 분별하며 어, 하나님의 진리를 따르며 살라는 것을 좀 강조하고 있는데, 영성신학자 달라스 윌라드에 의하면은 하나님 없는 삶의 지배 질서를 이렇게 다섯 가지로 나타내고 있는데, 자막이 오늘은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예, 제가 어, 말로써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있네요. 어, 어떻게 나옵니다. 아, 저기만 나오네요. 뒤는 안 나오고. 어, 하나님 없는 삶의 지배 질서는 몸, 영혼, 생각. 생각은 사고와 감정 모두를 포함합니다. 몸, 영혼, 생각, 심령, 하나님. 그러니까 몸이 제일 위에 있고 몸이 영혼에게 영향을 끼치고 생각이 영향을 끼치고 심령에 끼치고 하나님이 맨 밑바닥에 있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심령을 섬기고 생각을 섬기고 영혼을 섬기고 이 몸을 섬기는 아주 하나님의 영향력이 미미한, 그러니까 몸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 하나님 없는 삶의 영적 상태를 이끌었습니다. 하나님 아래에 있는 삶의 지배 질서는 맨 위가 하나님이에요. 그 다음에 심령, 생각, 사고, 감정, 영혼, 몸. 그래서 몸이 영혼을 섬기고 영혼이 생각, 사고, 감정을 섬기고 생각이 심령을 섬기고 심령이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이 맨 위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그 은혜를 부어주셔가지고 우리의 모든 생각과 정서, 의지, 모든 몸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영향력이 구석구석 미치도록 하는 삶. 이것이 이제 하나님 아래에 있는 이 질서 있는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가 구비되고 훈련되어 있지 않으면 언제나 몸의 유익을 위해서, 세상의 가치관이 몸이죠. 이런 하나님 없는 인생을 추구하기 딱 좋다는 겁니다. 이것을 잘 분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성 훈련을 하다 보면은 이 마지막 단계에서 영의 식별 훈련을 하는데 겉으로 잘 식별이 안 되는 게 있죠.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외적인 성공이나 성취들이 정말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을 계속 추적 추적하다 보면은 마침내는 그것이 미혹인 것을 이렇게 깨닫게 되는, 영적으로 분별하게 되는 이러한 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눈으로 보기에 다 좋은 것이 다 좋은 게 아닌 겁니다. 롯도 이 아브라함과 이 조카 롯 사이에 예, 무엇이 좋은가? 아, 너가 선택하라니까 눈에 보기에 좋은 땅으로 갔더니 거기가 바로 소돔과 고모라였습니다. 영적인 분별력이 없었기 때문에 결국은 망한 도시가 된 것이죠. 우리의 삶에 있어서 축복이 저주로 되고 저주가 축복이 되는 이런 예들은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저 강남에 가장 잘 사는 동네에 가보면은 땅이 개발되고 막 부자가 되고 그러면서 제일 먼저 어, 가정이 깨졌다고 합니다. 예, 가정이 무너진 거죠. 그래서 이 부유해졌는데 가정이 이렇게 무너지고 깨지는 이런 모습들 보게 되는 거죠. 어떤 분은 어, 정말 의지할 데 없어서 어, 정말 흙수저고 가난하고 부모님도 돌아가시고 그래서 믿을 건 예수님밖에 없어서 예수님만 철저히 의지하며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많은 복을 주셔서 또 많은 영향, 선한 영향을 끼치며 살게 되었다, 이렇게 고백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쫓아 가면서 그 끝이 어디인지를 봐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배우자를 위해 기도할 때에 정말 보이는 것에 미혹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영을 잘 분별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영성 식별은 이 곱셈의 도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성령이 충만한 사람 플러스 상태, 성령이 충만한 사람 플러스, 곱셈하면 뭐죠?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는 뭡니까? 플러스죠. 졸업한 지 오래되셨어요. <laughs> 그 다음에 플러스, 성령 충만해. 여기는 사탄 충만해요. 곱하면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가 되죠. 그러니까 잘 따져봐야 된다는 거죠. 예, 영적으로. 그 다음에 영적으로 아주 바닥, 예수님에게 관심이 없어요. 충만한 사람 만나도 또 마이너스. 이 네 번째를 주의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마이너스와 마이너스가 만나면 어떻게 되죠? 플러스가 되죠. 그래서 일시적 쾌락과 기쁨을 줍니다. 그러나 결국은 망하는 길로 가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는, 이것이 일시적 기쁨을 주는 세상적 복을 진짜 하나님의 복이라고 착각하며 사니까 영적인 분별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너무 많은 감투를 쓴다거나 너무 많은 소유를 얻게 된다거나 이럴 때 여지없이 하나님 대신에 그런 세상적인 것들을 먼저 선택하는 이런 우에 빠지기가 쉽다는 겁니다. 얼마든지 이 미혹하는 영은 무섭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광명의 천사로 둔갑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영적으로 잘 분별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계시는 겁니다.
영적인 분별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사랑하는 삶입니다. 그래서 영분별 다음에 왜 서로 사랑하라 이 메시지가 나왔는가? 영적인 분별이 있는 삶, 그러니까 이 당시에 이 거짓 사상을 따르지 않는 그리스도의 공동체 속에 나타나는 아주 특성이 하나 있다면은 그것은 바로 세상과 구별된 사랑의 공동체의 모습인 겁니다. 초대교회 당시의 영지주의는 영적인 깨달음을 우선시했죠. 그래서 오늘날도 자칫 신앙이 지성화로 흘러가다 보면 혼자만의 깨달음, 깨달음, 많이 배움, 새로운 거 배움, 그리고 다른 이웃이나 다른 사람을 돌아보는 사랑의 실천하지 않고 홀로 깨달음, 홀로 만족한 이런 삶을 추구하기가 쉽습니다. 피안의 세계처럼 신앙생활을 그런 피난처로 하기가 쉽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영적 분별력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은 사랑의 삶을 실천하게 돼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칠 절과 팔 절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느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거짓 영을 분별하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자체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자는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반대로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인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유대인만큼 조상 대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한다고 자부했던 사람이 없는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있다고 말을 들으면 얼마나 충격이겠습니까? 우리의 이 하나님 사랑은 이웃 사랑으로 열매 맺게 돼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사랑은 반드시 증명이 돼야 되겠죠. 그 하나님 사랑의 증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의 희생제물이 되신 예수님, 그 목숨을 주신 그 사랑의 증거, 구 절 십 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행동을 포함하고 있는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죄를 속하시기 위해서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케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랑을 받은 자들이고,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아서 삶으로 실천하는 사랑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말로 하는 사랑도 그 쉬운 건 아니에요. 그것도 참 잘하는 건데, 말로만 계속해서 하는 사랑은, 그거는 진짜 사랑의 효력이 없습니다. 행동으로 입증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 거래적인 주고받는 사랑에서 멈춘다면 어디까지 나가야 되는가? 조건이 없는 일방적으로 주는 사랑에까지 성숙하는, 거기까지 자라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이게 참 어렵습니다. 사랑하는 삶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이것은 의지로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부음받았을 때 우리는 타인을 사랑하는 그러한 마음이 생긴다는 겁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세요. 십일 절 십이 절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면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한다는 겁니다. 예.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이 있으면 하나님의 임재를 더 체험할 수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죠. 근데 사랑하는 그 이 공동체 속에서 아, 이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렇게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점점 이렇게 커지고 더 깊어지고 성숙하게 열매 맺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가 바로 예, 교회인 것이죠. 어, 교회는 서로 사랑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일방 사랑이 아니라 무슨 사랑입니까? 서로 사랑이죠. 서로 사랑. 서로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밝고 따뜻하고 또 서로를 격려해주고 지지해주고 또 허물을 용서해주고, 이것이 참 교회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이 넘치는 그런 공동체, 이런 공동체에 하나님의 임재를 더 깊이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이라는 게 이게 그냥 구호로도 되지 않습니다. 영적인 열매입니다. 성령의 열매로 맺히는 이러한 사랑이 있을 때 타인에 대해서 우리의 사랑은 점점 점점 계속해서 커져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기적인 자기중심성 속에 살아가기 때문에 이타적인 마음을 훈련하지 않으면은, 그리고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면서 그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오지 않으면은 타인을 품고 사랑하기가 어려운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편한 사람끼리 이렇게 사랑하도록 그렇게 이제 결정하는 이런 일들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사랑이 있죠. 나를 계속 미워하는데 사랑할 수는 없죠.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서로 사랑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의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 서로 사랑하는 그러한 만남을 갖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냥 사랑에 푹 일방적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서로 인격적으로 사랑하고 우정을 나누고 서로 어, 정말 일평생 동안 사랑으로 이렇게 동행할 수 있는 그런 사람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의 삶이 그렇게 사랑하는 삶으로 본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과 거짓의 영을 분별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영을 분별해야 됩니다. 거짓된 영을 두려워하지 말고 성령님과 함께라면은 우리는 늘 승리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면, 진리 안에 머물면 거짓은 금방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잘 배우고 말씀을 묵상해야 됩니다. 말씀 중심에 단단하게 세워지는 이 교회는 거짓 진리가 이 파고들 틈이 없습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잘 새겨지지 않으면 그 달콤한 듣기 좋은 얘기들에 이렇게 미혹되기가 쉬운 것입니다. 거짓의 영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아서 실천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며 열매 맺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사랑하는 그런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어느 교회가 하도 그 미국 교회는 이제 미국에는 장례식이 이렇게 마지막 코스가 뭐냐면은 우리랑 좀 다른 게 아, 이게 관을 갖다가 관을 뚜껑을 열어요. 그래서 고인을 얼굴을 보게 합니다. 근데 우리랑 문화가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한인들도 똑같이 그렇게 합니다. 근데 거기서 사진 찍는 친구들도 있고 그래요. 저는 무섭던데.
제가 그 새벽 기도를 갔는데, 미국 교회 새 들어 살 때 새벽 기도 갔는데 그날 장례식이 있었는데 새벽에 시신을 갖다 놓는 바람에 기절할 뻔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새벽 그 네 시 반쯤에 그 시신과 저가 관뚜껑 열린 채로 둘이 있는데, 아, 이거는 정말 너무 무서웠습니다. <laughs> 깜짝 놀라요. 그 거의 이 놀래면은 주저앉잖아요. 저는 어, 그 그날 장례식에 미리 시신을 갖다 놓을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 어떤 사랑이 많이 식은 교회 목사님이 부임해가지고 예, 어, 이렇게 교회 광고를 했다고 그래요. 우리 교회에 장례식을 모월 모일 몇 시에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 명씩 지나가면서 관을 들여다보라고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누구 장례식인가 봤더니 예, 거기에 뭐가 있었냐면은 거울을 갖다 놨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 얼굴 좀 들여다보라고. 사랑 없는 자기 모습. 그래서 그때부터 예, 경각심을 갖고 깨닫고 사랑하는 삶을 이렇게 실천하는 그런 교회가 되었겠죠. <laughs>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결국 나로부터 변하지 않으면, 나부터 변하지 않으면 사랑하는 공동체를 이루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옆에 계신 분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이렇게 진심을 담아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렇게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예, 예, 사랑합니다. 아, 얼굴이 굉장히 밝아 보이십니다. 사랑한다는 얘기를 우리가 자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날이 영원하지 않거든요. 제가 우리 영등포교회 성도님들을 보면은 정말 연세가 어우 구십 대 되시는 분도 꽤 되세요. 그러니까 아마 그 천국에 가실 날이 많이 남지는 않으셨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많은 교회일수록 서로 사랑한다고 얘기해주고 축복한다고 얘기해주고 이런 말을 할 기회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살아생전에 사랑을 많이 많이 얘기하고 사랑을 베풀고 축복하고 이렇다면 우리 교회 안에 사랑이 풍성하게 흘러 넘칠 겁니다. 예, 잔소리는 줄이고 사랑을 많이 베푸는 이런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 연세가 드시면은 기도를 두 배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본 게 많고 아는 게 많으시기 때문에 이거 참기가 어렵습니다. 바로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해서는 이 사랑, 관용을 가지고 용납해주고 사랑을 말해주고 베풀고 이런 삶이 우선되어야지 사랑하는 관계가 됩니다. 오늘날은 문화 자체가 예, 강요하거나 어, 잔소리하는 거를 워낙에 싫어합니다. 두 가지만 하지 않으시면 되겠습니다. 첫째는 지적질, 둘째는 강요. 요즘 젊은이들이 싫어하는 거래요. 강요와 지적질. 이 잔소리를 하게 되면 예, 사랑이 싹 달아나는 예, 그런 관계가 된다는 겁니다. 맞죠? 하영이 맞니? 맞아? 예, 맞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우리 삼 대가, 우리는 교회는 사 대예요. 삼 대가 아니라 사 대. 사 대가 행복한 그런 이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